여기 초상화 한 점이 있는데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채용신 화가가 그린 면암 최익현 선생의 모습입니다. 이 눈빛을 보면 아, 정말 격동의 시대를 살았던 분이구나 싶어요.
네, 그렇죠. 강직함이 느껴지죠.
오늘 저희가 깊이 이야기 나눠볼 인물, 바로 면암 최익현, 천팔백삼십삼 년, 천구백육 년입니다. 조선 말기부터 대한제국 시기까지 음, 안으로는 부패에 맞서고 또 밖으로는 일제 침략에 저항했던 분이죠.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자료들은 주로 최익현 선생의 생애, 그리고 그 사상의 중심축이었던 위정척사, 또 저항의 방식이었던 상소활동, 이런 부분들을 좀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아, 그가 정말 목숨처럼 지키려 했던 가치가 뭐였을까? 그리고 왜 그가 초기 항일운동에서 이토록 중요한 인물로 꼽히는지 어, 같이 한번 알아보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최익현 선생, 천팔백삼십삼 년 경주 최씨 가문에서 태어나셨고 성리학 교육을 받으셨는데 특히 화서 이항로 선생의 영향이 아주 컸다고요.
네, 절대적이었죠. 그 이항로 선생의 가르침이 최익현의 어떤 민족주의적 사고나 위정척사 사상 형성에 미친 영향이 정말 지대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가르침이었을까요?
이항로 사상의 핵심은 음, 성리학의 이의를 현실에서 구현하는 거였어요. 단순 이론이 아니라 인간의 어떤 그 과도한 욕망, 또 서구 제국주의 같은 외부의 위협, 이걸 사라고 봤는데요. 이런 사악한 것들을 경계하고 물리쳐야 한다는 아주 실천적인 성격이 강했죠.
어, 실천적인 성리학.
네, 이게 바로 최익현의 위정척사 사상으로 딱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 학문인 성리학을 지키고 사악한 것, 예를 들면 서양 사상이나 침략 세력을 배척한다, 이런 이념인데요. 그 뿌리에는 사실 천리, 천리에 따라서 민생을 안정시키고 또 불의에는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이런 어떤 결연한 의지가 있었던 거죠.
그런 강한 신념을 가지고 철종 때 관직에 나가셨지만 아, 그 길이 정말 순탄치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특히 흥선대원군과의 갈등이 아주 유명하죠.
맞습니다. 대원군의 경복궁 중건이라든지 뭐 서원철폐령 같은 정책들이 민생을 해치고 유교적인 질서를 흔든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상소를 올린 거군요.
네, 천팔백칠십삼 년에 올린 계유상소가 대표적입니다. 사십칠 개 서원 빼고 다 없애라는 그 철폐령에 반대하면서 올린 상소인데 이게 결국 아시다시피 대원군 실각 그리고 고종 친정으로 이어지는 엄청난 정치적 변화를 가져왔죠.
그때 상소라는 게 그냥 건의서 정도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단순 건의가 아니라 신하가 정말 목숨을 걸고 임금에게 직접 비판하고 건의하는 아주 공식적인 정치 행위였어요. 최익현에게는 이게 불의에 맞서는 가장 중요한 무기였던 셈이죠.
대원군뿐만 아니라 고종이 직접 정치를 시작한 이후에 그 여흥민 시세역의 부패 문제도 날카롭게 지적하셨고요.
네, 맞아요. 권력의 부패는 용납 못한 거죠.
그러다가 천팔백칠십육 년 그 강화도 조약 때는 정말 격렬하게 반대하시다가 유배까지 가시게 되죠.
네, 맞습니다. 병자 수호 조약인데 이걸 외양일체론, 그러니까 일본이나 서양이나 오랑캐는 매한가지다. 이런 논리로 강력히 반대하다가 결국 흑산도로 삼 년간 유배를 가셨어요. 그전에도 제주도로 유배된 적이 한 번 있었고요.
아, 두 번이나.
네, 이런 시기들이 개인적으로는 큰 시련이었겠지만 오히려 조용히 지내면서 학문을 더 깊이 파고들고 시대를 고민하면서 그 저항 의식은 뭐랄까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쌓인 저항 정신이 결국에는 일본의 침략이나 맞서는 직접적인 행동으로 터져 나오는군요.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하고 그 뒤에 단발령은 정말 큰 충격이었겠습니다.
아, 그럼요. 을미사변은 국가적인 치욕이었고 또 단발령은 이건 뭐 신체와 정신을 더럽히는 만행이다. 이렇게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을 남기셨죠.
네, 내 목은 자를 수 있어도 내 머리카락은 자를 수 없다. 오두 거단 지파 불커단. 정말 유명한 말이죠. 그러면서 청토 역복의제소라는 상소를 올려서 당시 개화파 내각하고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심지어는 국정 혼란의 책임을 물어서 고종 황제에게까지 직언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와, 정말 대단한 강직함입니다. 그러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때는 청토 오적소를 올려서 조약 무효, 매국노 처단을 주장하셨고 마침내 이른이 넘은 나이 칠십사 세에 의병을 일으키시기까지 창의토적소를 발표하시면서요.
네, 일본의 지배뿐만 아니라 일본 문화, 일본 상품까지 다 배척하자 이런 운동을 전개하셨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의병 활동 중에 관군, 그러니까 조선군대랑 싸우게 될 상황이 오자.
맞아요. 친위대와 충돌할 상황이었는데 차마 동포끼리는 서로 해칠 수 없다 이러시면서 전투를 거부하고 스스로 체포되십니다.
아,
이게 참 중요한데요. 그의 저항이 그냥 뭐 폭력적인 투쟁이 아니라 성리학적 이념인 인, 그러니까 동포에 대한 사랑, 의로움 이런 것에 기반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요.
체포되셔서 대마도로 끌려가셨고 옥중에서 단식 투쟁 끝에 천구백육 년에 순국하시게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병과 고문 후유증도 있었겠지만 마지막은 단식으로 저항하신 거죠.
정리해보면 면암 최익현 선생은 위정척사라는 그 성리학적 대의를 평생의 신념으로 삼고 안으로는 부패, 밖으로는 외세 침략에 상소와 의병이라는 아주 비타협적인 방식으로 맞섰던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특히 마지막에 동포를 해치지 않으려 했던 그 선택이 인상 깊습니다.
네, 그렇죠. 그의 삶 자체가 시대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던 어떤 지식인의 표상, 또 위기에 처한 공동체를 지키려 했던 실천적 저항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 방식에 대해서는 여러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신념의 어떤 순수성, 일관성 이런 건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수많은 선택과 타협 속에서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 최익현 선생의 그 타협하지 않는 자세는 참 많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어디까지 행동할 수 있을까요? 그의 저항 정신이 지금 우리 사회에는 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